여러분, 지금 식탁 위에 있는 그 음식, 당뇨가 있는 분들이라면 한 입만 더 먹어도 합병증이 바로 시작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은 가볍게 볼 내용이 절대 아닙니다. 눈이 갑자기 흐릿해지고 발이 저리고 신장이 조용히 망가지는 건 대부분 이 음식들 다섯 가지를 꾸준히 먹은 결과입니다. 병원에서는 조심하세요 정도로 끝나지만 저희는 그 위험의 실체를 끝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당뇨 환자는 음식 선택이 생명과 직결되는가? 당뇨는 단순히 혈당이 높은 병이 아닙니다. 혈관, 신경, 장기 전체를 서서히 파괴하는 진행성 질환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혈당 조절 능력 떨어짐, 인슐린 저항성 증가, 혈관 복원 능력 저하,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진행되기 때문에 음식 한 가지만 잘못 선택해도 치명적인 변화를 즉시 일으킬 수 있습니다. 혈당이 한 번 튀어오를 때마다 눈, 신장, 발끝 혈관이 먼저 손상됩니다. 그래서 음식 조절이 사실상 가장 강력한 치료입니다. 최악의 음식 일. 액상과당 음료 탄산, 주스, 믹스커피. 왜 위험한가? 액상과당은 소화 과정을 거의 거치지 않고 바로 혈당을 폭등시키는 성질이 있습니다. 문제는 시니어분들이 믹스커피, 편의점 커피, 건강주스, 청량음료, 이걸 별거 아닌 줄 알고 습관처럼 마신다는 것. 실제 사례. 칠십 대 남성 김씨는 커피 한두 잔이 뭐 어때서요? 하며 믹스커피를 하루 세 잔 드셨습니다. 세 개월 만에 신장 수치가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담당 의사도 놀랄 만큼 빠른 악화 속도였습니다. 그 원인? 액상과당과 설탕이 누적된 혈당 폭발. 대체 방법. 물, 무설탕 탄산수, 블랙커피. 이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최악의 음식 이. 흰 쌀밥 떡국수 등 정제 탄수화물. 한국 식탁에서 가장 익숙한 음식이죠. 하지만 흰색 탄수화물은 들어가는 순간 포도당으로 바로 전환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혈당 회복 속도가 느려서 한번 오른 혈당이 잘 떨어지지 못합니다. 위험 신호. 식후 졸림. 배는 금방 꺼지는데 속은 더부룩. 갑작스러운 갈증. 이 세 가지가 반복되면 혈당 롤러코스터의 전형적인 신호입니다. 대체 방법. 현미 오십 퍼센트 잡곡 오십 퍼센트. 귀리, 보리 혼합. 밥 양을 반으로 줄이고 채소로 채우기. 최악의 음식 삼. 빵, 도넛, 케이크.
달콤해서 기분은 좋아지지만 혈관은 완전히 반대의 반응을 보입니다. 왜 더 위험한가? 설탕, 흰 밀가루, 트랜스지방, 마가린. 이 네 가지가 한 번에 들어가는 조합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빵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또 빠르게 떨어뜨립니다. 그러면 손이 떨리고 허기가 확 밀려오며 결국 또 먹게 되는 악순환으로 이어집니다. 대체 방법. 삶은 달걀, 견과류 열 알에서 열다섯 알, 사과 반 조각. 이건 혈당 변동폭을 최소화하는 간식입니다. 최악의 음식 사말린 과일잼, 건포도 곶감은 자연식이라고 착각하기 쉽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농축된 당분 덩어리입니다. 위험 포인트. 말린 과일은 생과일 대비 당분이 삼십육 배 농축되어 있고 혈당을 빠르게 밀어올립니다. 실제 케이스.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이에서 안정적이던 육십팔 세 여성 B씨. 겨울철마다 곶감을 조금씩 드시다가 두 달 만에 팔 점 일로 급상승. 최악의 음식 오가공육 햄소시지 베이컨. 이 음식은 혈당 자체보다 합병증을 더 빨리 끌어오는 위험 요소입니다. 나트륨 포화지방은 혈압을 올리고 혈관벽을 손상시켜 당뇨성 신경병증, 당뇨성 족부 병변을 가속합니다. 특히 위험한 사람, 이미 혈압약을 복용 중인 시니어, 다리에 저림 증상을 느끼는 분, 발끝 감각이 둔해진 분, 이런 분이라면 가공육은 절대 금지입니다. 대체 방법. 생닭가슴살, 제철 생선, 두부 계란. 당뇨 합병증을 막는 식단 루틴 세 가지. 밥을 먼저 먹지 말 것. 야채 단백질밥 순서로 먹으면 혈당 상승폭이 확 줄어듭니다. 간식을 바꾸면 거의 해결된다. 견과류, 달걀, 플레인 요거트. 이 세 가지로 바꾸면 공복 혈당이 안정됩니다. 저녁 식사량은 절반으로. 시니어의 밤은 혈당 회복 능력이 매우 떨어지는 시간대입니다. 저녁 식사 조절 하나만 잘해도 당화혈색소가 눈에 띄게 내려갑니다. 여러분, 당뇨는 겁낼 병이 아닙니다. 단, 음식 조절을 실패할 때만 무서운 병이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다섯 가지만 딱 끊어도 합병증 위험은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 건강은 하루 만에 무너지지 않지만 하루 만에 다시 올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꿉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돕는 것이 이 채널의 역할입니다. 마니박의 건강정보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당신의 건강을 매일 지켜드립니다.